안녕하세요, 최과장입니다. 2020년 8월에 실시된 공조냉동기계기사 제3회 필기시험 기계열역학 11번부터 20번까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1번 문제는 어떤 물질에서 기체상수 R이 주어졌을 때 임계온도와 임계압력이 주어진다면 주어진 공식으로부터 압축성 인자를 계산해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때 PR과 TR을 계산해내야 되는데 PR은 어떤 임계압력분의 어떤 지점의 압력이 되겠습니다. TR은 임계온도분의 어떤 지점의 온도가 되겠습니다. 각각 7380분의 1000 계산하면 0.136이 되겠습니다. 온도의 경우는 305 켈빈분의 20도씨에 대한 절대온도 293은 0.96이 되겠습니다. 이 식을 놓고 계산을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로부터 0.189 곱하기 어떤 점의 온도 293, 압력 1000 곱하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체적, 이 값은 1-0.8분의 곱하기 0.96분의 0.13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계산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체적의 값은 0.0486이 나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2번 문제는 단열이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는 노즐에서 입출구의 속도 차이가 주어지고 엔탈피 출구에서의 엔탈피가 주어졌을 때 입구에서의 엔탈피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즉 속도 에너지로 인한 엔탈피 차이를 계산해내면 되겠습니다. 정상유동의 에너지 방정식에서 델타 Q는 델타 W 더하기 2분의 1 m v2의 제곱 마이너스 v1의 제곱 더하기 m h2 마이너스 h1 더하기 m g 곱하기 z2 마이너스 z1은 0이 되겠습니다. 이때 단열이기 때문에 Q는 0이 되고 별도의 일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W도 역시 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즐의 입출구에서 높낮이 차이도 없을 것이기 때문에 높이의 차이도 0이 되겠습니다. 즉 속도 에너지와 엔탈피 차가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단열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속도 차이로 인해 발생된 열량은 모두 엔탈피 차이로부터 근거하거나 아니면 엔탈피 차이로 전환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런 문장에서 잘 쉽게 틀리는 유형은 쉽게 틀리는 유형은 이때의 V, 이 값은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단위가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값은 줄의 단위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엔탈피 차의 값은 킬로줄 단위가 되겠습니다. 물론 질량에 대한 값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라서 이 점만 유의하셔서 계산하신다면 크게 틀릴 일은 없으실 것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속도로 인한 차이는 2분의 1 곱하기 V2의 제곱 4만 마이너스 V1의 제곱 100, 이 값이 줄의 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킬로줄을 바꾸기 위해서 1000으로 나눠주겠습니다. 계산을 해보면은 19.95 킬로줄이 나옵니다. 따라서 출구에서의 엔탈피가 2770이기 때문에 거기에 입구의 엔탈피는 2770에다가 19.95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결과값은 2790이 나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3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3번 문제는 100도씨의 구리 10kg, 20도씨의 물 2kg 있는 단열 용기에서 열 평형이 도달했을 때 평형 온도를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림을 표현해 보면은 물이 2kg 있고 이때 온도가 20도씨입니다. 그리고 구리가 10kg이고 이 처음의 온도는 100도씨가 되겠습니다. 이게 평형에 이르렀을 때 둘 다 T도씨에 도달할 것인데 10kg, 10kg인 것이 T도씨, 물 2kg인 물이 역시 T도씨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즉 구리가 잃은 열은 물이 얻은 열 된다는 열평형의 공식으로부터 이 T를 계산해낼 수 있겠습니다. 이때 열의 단위는 Q는 MC 델타 T가 되겠습니다. 각각을 계산해보면 구리가 잃은 열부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구리가 잃은 열은 질량 10 곱하기 비열 0.45 곱하기 델타 T, 100도씨였던 구리가 T도씨가 되겠습니다. 물이 얻은 열, 물의 무게 2kg 곱하기 물의 비열 4.2 곱하기 온도차 T도씨로부터 원래의 온도 20도씨가 되겠습니다. 계산을 하면 T는 47.9도씨가 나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교축 과정에 대한 문제가 또 출제됐습니다. 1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상적인 교축 과정을 해석하는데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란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 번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 교축의 과정에서는 어떤 유체들의 흐름이 이런 식으로 한 점에 집중되었다가 다시 퍼짐으로 인해서 분자 간의 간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압력이 떨어질 것이고 이 압력이 떨어짐에 의해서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dQ분의 T가 DS인데 이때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DS 역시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DH는 0이 되는 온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문제를 살펴보면은 1번 엔트로피는 증가한다. 엔트로피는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엔탈피는 변화가 없다고 본다. 맞습니다. 엔탈피는 변화가 없습니다. 정압 과정으로 간주한다. 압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4번 냉동기의 팽창 밸브의 이론적인 해석으로 적용될 수 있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즉 열량이나 W의 투입이 없어도 압력을 낮출 수 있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냉동기에서 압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가 바로 교축을 이용한 냉동기의 팽창 밸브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5번 문제는 이상기체라는 조건이 주어지고 압축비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압축 전의 압력, 압축 후의 압력, 그리고 압축 전의 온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 조건으로부터 압축 후의 온도를 계산해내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압축비가 17이라는 말로부터 V1분의 V2가 17분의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7대 1로 압축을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17V2는 V1이라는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T를 예상하기 위해서 P1부터 적어보면 P1은 112kPa, T1은 25도씨이므로 298켈빈이 되겠습니다. P2는 4350kPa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같은 유체에서 이런 변화를 거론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것을 아무것도 모른다고 해도 P1, V1은 RT1이라는 것과 P2, V2는 RT2라는 것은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 R 값은 같은 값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질량의 같은 유체에 대해서 거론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둘을 같다고 놓고 계산해 보면은 T1분의 P1 V1은 T2분의 P2 V2는 이 조건 하에서는 항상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17V2는 V1이라는 것을 계산해 냈기 때문에 대입을 시켜보면은 P1 곱하기 17V2 T1은 P2V2 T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V2는 양변에 약분을 시켜줄 수 있겠습니다. 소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주어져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넣고 계산을 해보면은 이 식은 112 곱하기 17을 T1인 298로 나누고 T2분의 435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산을 하면 T2는 680.8K가 나오겠습니다. 도씨로 변환을 하면 407.8 도씨가 되겠습니다. 따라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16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Otto cycle이 나왔습니다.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쉽게 맞추셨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Otto cycle이 나오면은 PV 선도로 변환하는 것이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Otto cycle을 쉽게 외우는 방법은 O, 토 이렇게 쓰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 둘은 단열 과정입니다. 이때의 체적을 V1, 이때의 체적을 V2라고 하고, 이때 Q1이 들어오고 이때 Q1이 빠져나가는 이런 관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열효율의 공식은 1-Q1분의 Q2가 됩니다. 그런데 각각의 점이 지금 B, A, B, C, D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Q1과 Q2는 각각 정적일 때의 열량의 주립이므로 이 식은 곧 1- CV 곱하기 TB-TA, CV 곱하기 TC-TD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CV끼리 약분되고 주어진 식은 1-TB-TA, TC-TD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7번 문제, 클라우지우스의 부등식 문제가 나왔습니다. 제 강의를 들으셨다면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이 문제나 이런 문제, 유형의 문제가 나왔을 때 틀리지 않고 쉽게 맞춰내는 방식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효율이 좋고 효율이 좋은 가역 사이클인 카르노 사이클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 후에 클라우지우스의 부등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노 사이클의 열 효율은 1-Q1분의 Q2가 되고 이 값은 1-T1분의 T2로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2를 소거시키고 Q1분의 Q2는 T1분의 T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식으로부터 T2분의 Q2는 T1분의 Q1이 됨을 알 수 있고 좌측으로 2항을 시키면 T2분의 Q2-T1분의 Q1은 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T분의 Q를 모두 합한 값이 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가역일 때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약간의 비약을 보태면 이것에 대한 폐적분 역시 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가역일 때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비가역의 식을 써보면은 비가역일 때의 Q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뭐 열 손실이 있을 수 있고 뭐 일 손실이 있을 수 있고 기타 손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 값이 0이 되겠습니다. 즉 비가역의 열량에다가 열과 일과 기타 손실을 더했을 때 0이기 때문에 이 값을 제외한다면, 즉 이 값만을 다룬다면 이 값은 0보다는 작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클라우시우스의 부등식인 폐적분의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유추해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 나오시면은 틀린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8번 문제는 강독성 상태량을 구해내 아닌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압 온 밀습이라고 외워버렸는데, 그래서 뭐 압 온 밀습을 제외하면은 정답은 2번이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지 않더라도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어떤 것이 강독성 상태량이 아닌지를 생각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떠한 유체가 이런 식으로 분포되어 있을 때 이 분포되어 있는 분자 하나하나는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 중에서 어떠한 영역만을 이렇게 샘플로 추출한다고 했을 때 이때 갖고 있는 이 분자도 역시 같은 양의 분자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같은 양의 압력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 분자의 진동에 의한 값이 온도이기 때문에 온도 역시 같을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수분이 들어있는지가 습도이기 때문에 습도의 분포 역시 고를 것입니다. 그리고 분자의 운동 에너지와 분자의 무게에 근거한 것이 밀도이기 때문에 밀도 역시 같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부 에너지는 전체에서 취한 양이 부분에서 취한 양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내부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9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9번 문제는 0.3메가파스칼의 일정한 압력에서 체적의 변화가 주어지고 발산되는 열의 양이 주어졌을 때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식을 먼저 세워보면 델타 Q는 du 플러스 PdV가 되겠습니다. 이때 외부로 방출되는 열의 양이 주어져 있습니다. 마이너스 500 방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킬로줄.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내부 에너지, 그리고 PDV 값은 주어져 있습니다. 압력의 값이 0.3메가파스칼, 킬로파스칼로 곱해주기 위해서 1000을 곱해주겠습니다. 여기에 나중에 부피 4 빼기 원래의 부피 8을 빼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du 플러스 du 마이너스 1200kJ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du는 700kJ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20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20번 문제는 카르노 사이클 문제가 나왔습니다. 1000도씨 열온과 300K의 대기 사이에서 작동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건이 한쪽은 도씨이고 한쪽은 켈빈 온도인다는 것이 좀 특이합니다. 열기간 사이클당 100kJ의 일을 할 경우 사이클당 1000도씨 열온으로부터 받는 열량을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카르노 사이클의 문제가 나오면은 TS 선도를 일단 그려놓고 문제를 푸는 것이 조금 간단합니다. T1은 1000도씨라 했기 때문에 1273K가 되겠습니다. T2는 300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Q1이 들어오고 이때 Q2가 빠져나가며 이때 발생한 열이 1이 100kJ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효율로부터 계산을 해보면 효율은 Q1분의 Q1-Q2인데 따라서 즉 1-Q1분의 Q2가 되겠습니다. 근데 카르노 사이클이기 때문에 이 값은 곧 1-T1분의 T2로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값은 주어져 있는 조건으로부터 1-1273분의 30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Q1분의 Q2는 1273분의 300이 되겠습니다. 즉 1273 Q2는 300 Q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이 100kJ씩 생성되기 때문에 Q1에서 Q2를 뺀 값은 100이 되겠습니다. 이 둘을 연립해서 계산을 하면 Q1은 130.8 kJ이 되겠습니다. 따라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과정 중에 혹시 미심쩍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을 해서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별도의 강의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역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본 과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